안녕하세요 여러분, 맨땅에비앤비입니다. 오늘은 하얏트 리젠시 레지던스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1 bedroom과 2 bedroom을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처음 촬영했을 때는 아직 다낭이 우기철이라서 풍경이 예쁘게 담기진 않았지만 이제 다낭의 우기가 끝나고 본격적인 동남아 날씨를 즐기실 수 있는 계절이 왔습니다. 아마 여행 준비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어느 숙소를 갈지 고민하실 텐데요. 이 영상으로 여러분의 고민이 해결되시길 바라면서 하얏트 1 bedroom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얏트 오션뷰 1 bedroom이고요. 거실에는 소파와 테이블, 4인용 식탁과 큰 TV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장식들도 너무 고급스럽죠. 그리고 거실에 앉아서 바닷가를 바로 바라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문을 열고 나가면요, 이렇게 폭신폭신한 썬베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누워서 풍경을 바라보면 낮잠이 솔솔 쏟아질 수도 있겠네요. 여러분들이 지금 놀러 오시면 이 풍경이 아니라 햇빛이 쨍쨍한 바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리조트 시설도 모두 같이 이용하실 수 있어요. 자, 4인용 식탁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업무용 테이블도 있고 화장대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하얏트 2 bedroom 거실이고요. 여기는 garden view입니다. 여기는 4명까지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거실의 규모가 1 bedroom보다 좀 더 큼직하고요. 여기도 동일하게 거실에 소파와 앉아서 garden view를 볼 수 있는 독립된 소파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밖에도 문을 열고 나가면 폭신폭신한 썬베드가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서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작은 수영장이 보입니다. 우리 직원들도 하얏트에 가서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표정 보시면 좋아하는 표정이 느껴지실 거고요. 하얏트 2 bedroom 주방입니다. 자, 여기는 토스터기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cutlery 모두 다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저, 스푼, 조리도구 모두 준비되어 있고요. 와인 오프너도 있고 치즈 가는 강판도 있고요. 여러분 걱정 없이 오셔서 즐기시기만 하면 되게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냄비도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고요. 다른 빌라에 비해 모든 시설들이 더 품질이 좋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얏트 2 베드룸에도 식기세척기가 있고요. 여기엔 전자레인지가 있네요. 하얏트 1 베드룸과 2 베드룸 모두 냉장고는 동일하고요. 하얏트 1 베드룸을 보시면 가족들끼리 놀러와서 음식을 해 먹을 수 있도록 넉넉한 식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와인잔도 있고 차 주전자도 있고요. 요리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모든 식기와 가전제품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반대편도 열어보면 cutlery도 모두 준비가 되어 있고 베이킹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와인 오프너까지 모두 부족함 없이 마련되어 있어요. 자, 생수도 산토리 브랜드로 준비가 되어 있고 하나하나 가전제품도 신경 써서 마련된 모습이에요. 자, 예쁜 조명과 냉장고, 식기까지 모두 갖춰져 있습니다. 하얏트 1 베드룸의 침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하얏트 1 베드룸 침실에 있는 침대는 2m 사이즈의 침대로 보여지고요. 바로 옆에 옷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침실에서도 창문 밖으로 ocean view를 볼 수가 있습니다. 리조트 단지가 크기 때문에 리조트 시설도 모두 같이 이용할 수 있어요. 옷장입니다. 옷장은 안에 아늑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 다리미판도 있고 금고도 있고요. 그 다음에 샤워 가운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사람이 앉을 수도 있는 넉넉한 사이즈의 옷장이고요. 욕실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욕실에는 세면대가 있고 예쁜 조명도 있고요. 자, 화장실과 샤워 부스가 모두 구분이 되어 있고요. 저는 여기서 제일 좋았던 게 욕조가 있다는 거였어요. 자, 넉넉한 사이즈의 욕조고요.
자, 이렇게 하얏트 1 bedroom 거실과 침실, 욕실을 보여드렸고요. 드라이기까지 아주 완벽하게 마련이 되어 있네요. 자, 하얏트 2 bedroom이고요. 첫 번째 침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얏트 2 bedroom의 첫 번째 침실입니다. 하얏트 2 bedroom 침실 안에도 king size 아주 넉넉한 사이즈의 침대가 있고요. 이렇게 다리를 올려놓고 쉴 수 있는 소파도 있네요. 안에 인테리어가 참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안쪽에 욕조와 샤워 부스 그리고 화장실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세면대도 별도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자, 저는 저 조명이 정말 예쁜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모두 구분이 되어 있는 욕실을 지나서 하얏트 2 bedroom 두 번째 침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하얏트 2 bedroom 두 번째 침실이고요. 여기도 동일하게 큰 사이즈의 침대가 있고 ceiling fan이 있네요. 자, 따이가 침대 크기를 재봤는데요. 1.8m의 large king 사이즈의 침대입니다. 자, 커튼을 열어보면 garden view를 보실 수가 있어요. 하얏트도 2 bedroom이 ocean view와 garden view로 나눠져 있는데 제가 이번에 보여드린 view는 garden view입니다. 각 침실마다 TV가 마련이 되어 있고 여기에는 제습기도 사용해서 관리하는 모습이에요. 우리 따이는 이 타일 장식이 마음에 들었는지 망고 빌라에도 설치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 두 번째 침실의 욕실이고요. 여기도 세면대도 넉넉한 사이즈로 마련이 되어 있고 물도 잘 나오고요. 여행 왔을 때 드라이기가 성능이 안 좋으면 여자분들은 머리 말릴 때 기본적으로 15분 이상 소요가 되기 때문에 좋은 드라이기는 여행의 필수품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방에 드라이기까지 챙겨 오시는 분들 많은데 하얏트 1 bedroom, 2 bedroom은 그냥 오셔도 아주 편안하게 드라이기를 사용해서 머리를 말리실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침실의 욕실입니다. 여기도 샤워 부스랑 화장실이 구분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으면 양쪽에서 나눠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하얏트 리젠시 레지던스 1 bedroom과 2 bedroom을 보여드렸는데요. 1 bedroom은 ocean view, 2 bedroom은 garden view였습니다.
여러분, 1 bedroom도 2 bedroom도 아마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이용하실 때 부족함이 없고 아, 정말 잘 선택했다 라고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 다낭에 놀러 오실 때, 휴가를 계획하실 때 동남아에 놀러 오시고 싶으시다면 맨땅에비앤비 채널로 숙소 문의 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적합한 숙소를 소개시켜 드릴 수 있으니 맨땅에비앤비 채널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맨땅에비앤비에서는 저희 빌라 예약 손님들을 위해서 렌트카 서비스도 이용하고 있으니 예약 시 필요하시면 해당 부분도 문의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